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추석 명절 잘 보내고 계시죠? 지금 여기는 어, 경북 경주시에 있는 안압지에 와 있습니다. 안압지에 복원된 건물인데요. 복원된 건물 위편에 지금 대보름달이 두둥실 떠올라 있습니다. 안압지에서 보이는 대보름달 한번 구경하시죠. 어, 한가위같이 맑고 또 배부른 날이 계속되면 참 좋겠는데, 코로나 시대가 되면서 지금 대한민국 국민들의 정서적 위기감은 굉장히 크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저는 오늘 경주에 있는 안압지에 왔는데요. 사실 이 안압지는 동궁과 월지라는 이름으로 불리워져야 한다고 하죠. 동궁과 월지. 어, 달이 연못에 담겨진다고 해서 월지라고 하는데, 어, 월지. 자, 한번 달이 어떻게 담겨지는지 한번 봅시다. 많은 사람들이 와 있는데 말이죠. 네. 자, 오늘은 달이 잠겨지지 않았습니다. 어, 안압지에는 한 오천 평 정도 되는 섬과 이 연못에는, 연못에는 한 오천 평 정도 되는 섬과,
여기 안에서는 불 켜면 안 된대.
예, 제가 잘못 말씀드렸네요. 오천 평이 이 안압지의 규모인데 삼백 평 정도 되는 섬과 어, 한 오십 평 정도, 그리고 한 이십 평 정도 되는 섬, 이렇게 섬 세 개가 안압지 안에 있다고 하죠. 통일신라 시대에 축조한 성인데, 어, 제가 알기로는 문무왕 십사 년에 완성됐다라고 하죠. 그러면 대략, 어, 지금부터 천삼백육십 년 정도 전에 완공된, 어, 인공섬이다, 인공연못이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지금 여러분이 보고 있는 것은 저게 바로 인공섬의 모습이죠. 어, 통일신라 시대에 그, 어, 왕궁에 속한 사람들이 여기에서 연회를 베풀고 했는데, 물이 들어오는 곳과 물이 나가는 곳을 아주 과학적으로 잘 하고요. 그리고 여기에는, 어, 진귀한 동물들이, 예, 마치 동물원처럼 그렇게 살아갔던 그런 흔적들이 있다고 하죠. 그리고 여기 보이는 이 물속에서는, 어, 금동 미륵불이라, 금동 불상이라든지 다양한 아주 진귀한 유물들이 만여 점이 넘게 나왔다고 하죠. 특히, 어, 주사위라든지 또 기와 제품, 장신구 이런 것들도 많이 나왔다고 하는 것이 바로 여기 동궁과 월지라고 합니다. 자, 여러분은 지금 동궁과 월지의 야경을 보고 있는데요.
아, 이번 추석 때에 에, 경주를 한번 오시는 분들은 경주의 동궁과 월지는 낮에 보아도 아름답지만 특히 이 야경을 보면 더 아름답고요. 이게 아마 모든 건축물들이 에, 금으로 만들어진 듯한 느낌을 가질 수 있다고 합니다. 동궁과 월지. 자, 동궁과 월지에서 어, 행복 코디네이터 국민행복 강사 김용진이었습니다. 행복한 명절 마무리하십시오.